맞아.
하은 누나는 왜 연애 안 해요?
저요? 그냥 모르겠어. 아직까지는 그냥 나, 나도 하고 싶어.
남자 생각이 없나 봐요. 네 눈 높잖아.
그렇게 높진 않아.
넌 뭐 봐? 돈이야, 외모야?
둘 다.
아니, 둘 중에 하나만 골라야 돼. 능력이 없는데 너무 네 스타일의 남자야.
어.
근데 얘는 능력이 있는데 너를 좋다고는 하는데 네 스타일이 아니야. 둘 다 널 좋아해.
둘 다 날 좋아해?
어, 좋아하는데 한 명은 돈이 없는데 외모. 한 명은 돈이 존나 많아. 근데 외모가 까땜이야.
아, 어렵다. 지금은,
음,
지금은
돈이야? <laughs>
<laughs> 지금, 지금은 돈.
음, 나는 외모 볼 것 같아.
지금은 돈.
난 돈 없어도 상관없어.
어릴 때는, 어릴 때는 다 해봤어.
외모.
진짜로 돈 없는 애들 만나가지고 내가 먹여 살려도 봤고, 대학생도 만나봤고, 진짜 그랬어. 근데, 어, 지금은 그렇게 못할 것 같아.
이 말이 맞네.
뭐?
돈이 있으면 외모 바꿀 수 있지 않을까요? 응. 근데 성형을 할라 하겠어?
있잖아. 한 번씩 얘기 풀려.
원래 쭈글쭈글하면 다 알아들어야 된다. 진짜 못 알아듣겠어.
웃음이. 어,
아, 그 돈으로? 그 돈으로 호빠 가면 된대요.
아니야, 한 번, 아, 언니가 그렇게 얘기하면, 뭔 소리야!
<laughs> 아니, 그거 통역은 해줘야지.
맞잖아!
그 말도 맞지 뭐.
아니, 그니까, 내 말은 저 캔디 언니가 화가 나다가도 잘생긴 얼굴은 풀린다는 말에 내가 화가 났어. 풀려야 되잖아.
음.
그러면 이제 한 번씩 그냥 눈호강 하러 한 번씩 가는 거지.
어. 그래, 돈 많은 오빠 만나니까 그 돈으로 가면 되지 뭐.
음, 맞지.
내 돈 안 쓰면 되지 뭐.
아, 그니까, 아, 뭐 가갖고 나쁘게 사는 것도 아니고 술 한잔 먹을 수 있는 거잖아.
그치?
내가 뭐 가갖고 걔랑 잠을 잔다 그랬어. 뭐, 어, 내가 바람을 난다 그랬어.
맞지?
어?
그치?
내가 뭐 했는데. 아, 술 한잔 먹는 게 뭐 어때?
만약에 자자 그러면 어떡할 거야? 누나 너무 좋아요. 한, 한, 어, 어, 지고지순.
아, 너, 그건 아니야. 난 또 약간 그런 스타일이야. 내, 내 또 여러분들 그게 있어요. 내가 암만 이 밤에 일하는, 하루에 일하는 아가씨지만 나만의 철칙이 있어.
니 솔직히 뭔데?
그러니까 남자한테 예를 들어서 손님이야. 어, 자기야! 이렇게 끼는 떨어도 여보란 얘기는 안 해. 그 여보라는 단어는 내가 정말 사랑하는 남자한테 봤어. 그리고 어, 자기야! 이러면서 내가 볼에 뽀뽀는 해줄 수 있지만 입에 뽀뽀는 또 안 해줘. 그것도 내가 사랑하는 남자만 해줘. 그러니까 내 철칙이 있어. 그러니까 이게 내가 이 밤에 일을 하지만 나만의 선이 있는 것 같아.
뭐가 멋있어.
맞죠? 그러니까 이게 그런 게 있다니까.
<laughs>
이게 그런 게 있어.
음.
나만의 철칙이 있어. 어.
하긴 나도 그래. 자기야 이런 거는 막 손님한테도 쓰고.
볼 뽀, 볼, 볼 뽀뽀가 더 세련될 때가 있어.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말이야.
그럼 남친이 다른 여자한테 자기하고 볼뽀뽀해도 괜찮아요?
그 사람이 오빠 선수라면.
직업 남성은.
어, 지금, 직업, 남- <laughs> 직업 남성이라면.
<laughs> 어.
하지만, 이 사람이 친구들끼리 이제 뭐 소주를 먹으러 갔어. 소주를 먹으러 가서 아니면 클럽을 가서 이제 막 클럽에서 막 볼에, 볼에 뽀뽀하면 그 여자는 설렐 거 아니야. 어, 맞잖아. 그러면 그게 뭐야. 한번 하자는 거 아니야. 그거는 또 납득이 안 되지.
아니, 남자 어떻게 꼬셔요? 저희도 몰라요. 넌 근데 맘먹으면 꼬실 수 있잖아.
꼬시려면 꼬시지. 꼬시려면 꼬시는데 그 뒤처리가 싫어. <laughs> 어머, 나 지금 뭐, 아니, 그러니까 이 남자와의, 그러니까 이 사람을 꼬, 꼬셔서 그 뒤를 이렇게 상황이 이어지는 그게 싫어.
음.
뭔가, 어,
뭘 해줘야 될 것 같고 괜히 꼬셨다 싶고
난 아직도 내 마인드는 조금 아직까지 뼈 약간 뭔가 그거야. 빠순이야. <laughs> 뭔가 이 남자랑 진짜 여행 갈 수 있잖아. 근데 여행 가면 한번 대줘야 될 것 같고 약간 <laughs> 뭔가 뭔가 한번 해줘야 될 것 같고 그래서 그냥 편하게 여행을 못 가겠어.
뭘 해야 될 것 같다. 대줘야 될 것 같다고?
뭔 말인지 알지?
여행 가기 전에 대주면 되잖아.
아니 그냥 아는 이제 뭐 진짜 이제 예를 들어가지고 뭐 이제 아는 오빠들이나 아는 친구들이나 아는 동생들이나 뭐 내가 어디 여행 갔다 그러면은 어 누나 뭐 아니면은 뭐 야 우리 다음에 여행 같이 가자니 거기 갔더니 어 나도 거기 가보고 싶어 한번 가자 그러잖아. 그러면은 가서 뭐해?
음.
<laughs> 약간 뭔가 알지? 어 가면 내가 뒤처리 해줘야 되나? 약간 요런.
안 그런 남자도 많아요. 안 그런 남자랑 가면 우리가 <laughs> 하겠죠, 뭘.
어.
그래도 갔는데 안, 날 안 건드린다. 그럼 약간 자존심 상하지 않니?
아. 봐, 이거 언니는 목적이 있잖아. 근데 나는 목적이 없어. 그냥 그 사람, 그러니까 친한 거야. 뭐, 그러니까 연애를 하고 안 하고를 떠나서 그냥 친한 거야. 뭔 말인지 알죠? 친해서 갔다 와가지고 정말 좋은 감정이 생기면 연애를 할 수가 있어. 그런 만남이 조금 지금도 좋아. 아 그리고 나 요즘 그것도 조금, 그러니까 내 상식으로 이해가 안 가. 그 먼저 관계를 가진 후에 연애를 한다는 거.
음.
그러니까 나는 조금, 어, 나는 조금 꼰대인가 봐.
아, 선세프사?
그러니까 나는 이 사람 거를 빨리 보면 볼수록 흥미가 떨어져. 아껴 먹고 싶어.
너는 약간 그런 거네. 썸을 더 즐기네.
어, 나 썸이 좋아.
썸의 설레임을 좋아하는 거네.
어, 나는 썸, 그러니까 나는 썸을, 썸을 타잖아. 그 썸에 행복을 느껴. 막 활력이 돋고, 막 그런데, 하, 뭔가, 어, 좀 그래.
얘랑 나랑 진짜 반대다. 나는 썸 탈 시간에 차라리 빨리 사귀는 게 낫다는 생각하는 주의라서 어차피 사귀려고 썸을 타는 건데 막 재고 씻고 뜯고 이런 게 너무 싫어.
언니들 방송할 때 술 먹은 상태 아니요, 저희 완전 맨정신이에요.
어, 저희 맨정신인데요.
<laughs>
<laughs> 저희 술 한 잔도 안 먹었어요.
완전 맨정신이랍니다.
맨정신이에요.
음, 그렇답니다.
빨리 질리는 타입이래, 넌.
뭐가? 내가 남자한테?
응, 네가 그랬잖아. 빨리 질 그거 한다며. 얘는 약간
그러니까 연애, 그러니까 뭔가 썸을 타고 있는 사이에 성관계를 해버리면 질려버려. 근데 내가 이제 이 사람한테 마음을 다 줬을 때는 정말 나 이 사람밖에 몰라. 난 내가 정말 사랑하는 사람이 있으면은 나는 그게 일 순위가 돼버리거든?
그치, 나도 사랑이 먼저일 것 같은데?
음, 그러니까 좀 그래.
아닌가?
사랑이 일순위다 돈 선택.
맞네, 말이 안 되네.
아니, 그거는, 그건 아까 그걸 했잖아. 이 두, 아니, 그건, 아니, 그게 아니라 봐봐.
너의 돈.
아니, 그거랑 그거랑은 틀리지. 어머, 이거 마녀사랑 뒤집어진다. 아까 공전이가 물어본 거는 둘 다 나를 사랑하는 전제 조건 하에 한 명은 잘생겼고 돈이 없고 한 명은 못생겼는데 돈이 많다.
음.
그러니까 나는 거기 그거를 택한다는 거지.
얘 지금 진짜 진지해졌어.
아, 진짜 맞잖아. 나는 그렇다고.
앉은 자세를 봐야 돼.
왜?
<laughs> 얘 지금 진짜 진지해졌거든.
아니, 여러분들 저는 이러고, 아니, 맞잖아.
<laughs> 지금.
아니, 그거랑 그거랑 틀리지. 안 그래?
<laughs> 진짜 진지한 거야.
아니야? 아, 나 진짜 지금 미안해.
<laughs>
아니, 그거랑 그거랑 틀리지. 둘 다 날 사랑한다는 전제 조건 하, 하는 거잖아.
찐텐이야 지금 이거.
맞잖아. 언니 돈 많은 남자 썸만 타면 안 될 것 같아요. 돈 많은 남자를 팬티를 벗어야지.
자, 또, 또 물어보자.
<laughs> 돈 많은 남자를 팬티를 벗어야죠. 어머.
돈 많은 남자를 선택했어.
음.
돈만 보고 간 거잖아.
잠깐만, 나 이제 잘 들어야 돼.
어, 돈만 보고 그 사람을 만난 거야. 너는.
돈만 보고 그 사람 만난 거라고?
그럼 첫 만남에 잘 수 있어? 그 돈만 보고 만났으니까.
돈을 보고? 안 주지.
왜? 더 애걸복걸하게?
말해 뭐해.
돈 많은 애들은 또 다른 애를 찾을 텐데 그럼 네가 안 주면?
하지만 내가 먼저 줘버리면은 흥미가 금방 떨어지겠지. 걔를 살살 녹여. 똥구녕을 살살 긁어야지.
아, 흥분은 시켜놓고 주진 않는다?
그래야 나오지. 음, 맞지.
그럼 집에 가자마자 카톡 오는 거야.
그러면 신...
끄지래 씨.
아, 왜?
<laughs> 끄지래 씨발이야 이러면서 막. <laughs> 빨딱빨딱 해놓고 안 주면 그건 좀 그렇다.
근데 예쁜 여자는 매력이 없어. 진짜 그렇다니까.
아니 니 아니 그 만나자마자 줬다고 설마 해픈 여자가 되는 건 아니잖아.
진짜 그래. 아, 진짜 그렇다니까, 언니. 진짜 그래. 그러니까 얘가 나를 진짜 사람으로 좋아하는 게 내가 느껴지잖아. 그러니까 나도 내가 사람이니까, 아, 얘가 나를 진짜 나, 나를 좋아해 주는구나.
응.
근데 내가 그거 알죠, 여러분들. 이게 사람은 알아. 그 상대편의 그 감정을 알아. 내가 돈 때문에 이 사람 만나잖아?
응.
그러면 그 사람도 알아. 이게 돈 때문에 만나는지.
그치, 알겠지. 그러니까 돈 때, 돈이 목적인 거니까.
그걸 들키지 말아야지.
안 들키려면 줘야지.
그러니까 그거를. <laughs>
<laughs> 그럼 얘한테 지갑을 더 잠가야겠다 이럴 수 있잖아.
근데 지가 한 번 열면 계속 열리는 거 알아?
그치, 그러니까 줘야지.
<laughs>
<laughs> 지갑이 열리게. 아, 오빠 오늘은 서비스 확실하게 할게요.
아니지. 먼저, <laughs> 먼저 주기 전에 그 사람이랑 진짜 연애하듯이.
<laughs>
아, 머리 아프다.
그래, 생각의 차이지. 물론 나도 그렇다고 뭐 만나자마자 뭐 오빠, 어, 오빠 무슨 커피예요.
맞아.
다른 거나 주세요. 이러고 뭐, 뭐 하러 가겠어?
아, 근데 진짜 만나자마자 한번 줘버리면 진짜 빠이빠이 될 수도 있다니까.
그치.
맞잖아.
근데 또 모르잖아, 사람 일이.
근데 사람이라 그거 알지?
응,
내가 진짜 날 누가 먹보했어.
응.
기분 진짜 더러운 거 알아?
그치.
그래서 나는, 나는 조금 약간 난 남자를 만나더라도 난 내가 먹보했다고 생각해. 내가 너 먹고 버린 거야. <laughs> 아, 진짜 여자분들 진짜 그래도 돼. 왜 있잖아, 왜 그냥 진짜 흔하게 친구들끼리 얘기를 하다 보면 그러잖아. 어, 나 오늘 누구누구 뭐 먹었다 막 그런 얘기 하잖아. <laughs> 우리도 그러면 돼. 아, 나 오늘 그 새끼랑 했는데 정신이 오만하더라.
아, 그냥 그래. 아,
뭔지 알지 여러분들. 정신승리가 최고라니까. 내가 그 새끼 먹보 했어 왜? 근데 현실은 내가 먹보 당한 거지만 생각하기 나름인 거야. 내가 먹보 했는데 왜?
아, 먹고 많이 당해봤지.
하은님 솔직하게 마지막 키스 언제냐고? 나 마지막 키스요?
음, 그렇게 고민해야 돼?
응. 오래됐어.
연수로 가야 돼? 아니면 개월수로 가야 돼?
연수로 가야지. 내가 연애 안 한 지가 그래도 꽤 됐으니까.
어.
언니 나는 사랑하는 남자 아니면 난 키스 안 한다니까? 나 언니처럼 아무 때나 입술 내주는 그런 여자 아니야. 진짜. 아니 여러분들 나는 진짜 사랑하는 남자 아니면 나는 키스 안 해.
<laughs> 이거 도라이, 이 미친년이네, 이거.
나 입술박치기 안 한다니까?
<laughs> 나도 키스는 안 해.
어 진짜 안 해 나는.
나도 마음이 있어야 키스는 하지.
그래서 나는 내가 여, 나는 내, 내 마지막 키스가 내 마지막 연애야.
그러면 오, 육 년 된 거야?
오래됐지. 키스 어떻게 하는지 까먹었어. 씨발 혀를 어떻게 굴리는지도 까먹었어. 아!
나 왜 가만히 있다가
나 가끔씩 집에서 연습하자니. 이거 상대방 입술을 생각하고 혼자 할 때와 <laughs> 혓바닥 이렇게 굴리는 건가? <laughs> 지금 뭔가.
집에서, 집에서 별걸 다 한다. <laughs> 진짜 별걸 다 한다, 니는. 야동도 봐야 돼. 키스 연습도 해야 돼.
아, 그래도 왜 나이가 있는데 나중에 딱 됐을 때 어, 나 아무것도 몰라요 하는 것보다는 뭔가 능수능란하면 어, 뭔가 더 새끼가 있을 거 아니야.
아,
<laughs> 아니야? 아니에요?
아, 나 머리 왜 떡 졌지?
아, 나 옛날에 그런 적 있어요, 여러분들. 진짜 내가 사랑하는 사람이고 내가 진짜 좋아하는 남자잖아. 그러면은 그 남자 팬티에 묻은 오줌도 너무 좋아.
<laughs> 그게 좋은, 뭐, 그거 빨아먹니?
그러니까 이게 내 패티시인데 <laughs> 아니,
<laughs> 어, 그래.
이건 다음에 얘기할게요. 내 패티시 얘기는 다음에 얘기해드리겠어요.
<laughs>
아니 근데 진짜 그렇다니까. 이게 진짜 내가 정말 사랑하는 남자면 그 사랑하는 남자의 팬티에 묻은 오줌조차도 내가 손빨래 해줄 수 있잖아.
왜 굳이 오줌을 표현해? 그냥 손빨래 해줄 수 있지.
어. 아우 귀엽다 우리 애기 이거 묻혔네 이러면서 손빨래 안 해줘?
굳이 손빨래 하면서 그런 얘기를 해?
어 진짜? 난 옛날에 그랬는데. 빨아먹냐니 나한테 지금 빨아먹냐니 내가 지금 그 아 맞아?
아니, 내가 그랬잖아. 빨아먹냐고.
미안해. 알았어. 내 패티시 가격 문제 얘기해줄게.
공전이 다이어트해서 수술해서 커밍아웃 하시면 인생이 바뀌실 듯.
아,
아, 제가 알아서 살게요. 제 인생은 보리씨.
아 근데 어, 나 이거 하이라이트 안, 안 올려주면 안 돼?
<laughs> 왜? 뭐 때문에?
아 나 그리고 오늘 방송한 거 아 나 나 오늘 너무 너무 약간 그치?
음. 너무 찐텐이었어?
아 뭔가 먹먹부터 시작해가지고 아 돈 얘기 나오고 아 나 결혼해야 되는데 여러분들 나 저 결혼해야 되거든요.
<laughs>
근데 어 저 안 돼요. <laughs> 어, 저 안 돼요. 어, 그러면 안 되거든.
아까 다리 봤지?
<laughs>
자세 봤지? 찐텐이었어 오늘.
어, 나 결혼해야 되는데.
그래, 솔직하고 좋았대잖아.
내, 내, 내 이제 앞으로 난, 남자는 없는 거야?
네가 안 만나는 거잖아, 근데 닌.
그냥 방송에서 그렇게 떠들었는데 누가 날 좋아하겠냐고.
아니지, 방송은 방송이지. 방방방 아시죠?
방방바! 나 원래 그런 스타일 아니에요.
어, 어. 얘 되게 잘 주고 그런 스타일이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오빠들, 저 원래 그런 스타일 아니랍니다. <laughs>
첫 만남에 자고 두 번째 만남에는 집에 와서 밥도 해주고 막 팬티까지 다 빨아주는 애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너무 커.
오빠들 아셨죠?
어.
오죽하면 오빠들을 위해서 오빠들 안 만났는데 봉자국까지 하고 있겠어.
저 준비된 여성이랍니다.
어, 아시겠죠?
연애하고 싶어요. 나는 항상 연애할 때 항상 그 사람한테 조금 얘기를 해. 언제든지 너가 결혼을 해야 되고 애를 낳아야 된다면 나한테 정말 편하게 얘기해달라고. 결혼을 이제 해야 되는 시기가 와서 결혼을 해야 돼. 근데 이제 부모님에서 그런 이제 압박 이제 계속 이제 줄 거 아니야.
음, 음.
그러면은 언제든지 편하게 나한테 얘기해달라고. 괜찮다고.
보내준다고 너는.
어. 난 약간 항상 좀 끝이 있어.
이게 우리 젠더들의 그거지.
내 연애사에. <laughs> 항상 그래요. 그래서 그래서 쉽게 만나지 못하는 것 같아. 더더욱.
음, 음.
왜냐면 또 이제 그 사람 또 집에서는 결혼을 원할 수도 있는 거고 또 이제 애기를 또 원할 수도 있는 거니까. 근데 난 또 그게 안 되는 거잖아.
그래요. 이렇게 진지한 얘기 하는데 아우, 룰라릴라님 진짜 왜 그럴까? 그냥 집에서 복만.
진짜 현실이라니까. 이 우리가 말을 이렇게 해도 진짜 현실이야.
그치.
그래서 함부로 누굴 만나지 못하는 거고. 그러니까 추자 언니랑 그 아기 오빠 보면은 너무 부러워 사실.
응.
맞잖아. 그리고 한빛 언니도 그렇고.
그치.
그러니까 부러운 트랜스젠더도 많잖아. 너무 신기하고 정말 그 자기 인연이 있다니까.
너도 할 것 같아, 근데 결혼. 내 의각에서 봤을 때 시집 갈 사람들이 너, 초롱이, 뭔가 나중에 청첩장 줄 것 같아.